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5월 14일 수요일 2차 방송이고요. 2차로 이렇게 종자목으로 또 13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서반중투입니다. 아주 화려한 서반중투고요. 색감이 또 황으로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2번은 반성단엽입니다. 작은 자그마하지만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으면서 또 잔나사지도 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고요. 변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3번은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금계열로 멋지게 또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금계 산반중투고요. 4번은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황으로 가는 종자목입니다. 변도 굉장히 후육이면서 아주 예쁜 또 그런 입변 산반중투 되겠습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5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후육에 굉장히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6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7번은 입변 복륜이고요. 복륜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으면서 초세가 상당히 아주 멋진 그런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진 입변 복륜이고요. 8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사피입니다. 입변 사피입니다. 전 입장에 사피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은 단엽성의 황산반이고요. 굉장히 아주 후육질의 멋진 산반 무늬를 가지고 있는 입변 황산반입니다. 그리고 10번은 지화자입니다. 복륜 소심이 아주 멋진 대륜의 꽃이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지화자이고요. 그리고 11번은 입변 산반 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복륜으로 무늬가 또 잘 발현되어 있고 전진쪽도 아주 산반이 화려하게 들어있는 전 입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12번은 입변 산반과 서반이 함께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특이한 개체지요. 13번은 황산반입니다. 전 입장에 황산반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 신화쪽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2차로 또 13품종 준비했고요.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서반 중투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색감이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개체고요. 전진쪽은 지금 무늬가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전 입장에 이렇게 서반중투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옆도 후육입니다. 보시면 변도 아주 예쁘고요. 여기에 지금 한 입장의 끝에 조금 잘려져 있고 나머지 전 입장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두 촉에 지금 신화가 한 촉 아주 예쁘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2.5cm, 폭은 0.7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아담하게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서반중투로도 무늬도 확실하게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신화 한 촉도 이렇게 굵게 올라와 있고요. 신화의 새뿌리도 또 잘 내리고 있습니다. 무늬도 지금 황으로 멋지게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뒤에 촉에는 황으로 무늬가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멋지게 또 배양하셔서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이 아주 예쁜 그런 서반중투 되겠습니다. 촉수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네, 2번은 반성 단엽입니다. 작은 아주 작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고요. 확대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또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작은 작지만 아담하면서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5.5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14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아주 반성이 강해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예쁜 그런 반성 단엽 되겠습니다. 변이 상당히 예쁘죠. 아주 오가져 있으면서 힘도 있고요. 상당히 예쁜 그런 반성 단엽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반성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작은 자그만 합니다. 근데 이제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으면서 변 자체가 상당히 예쁩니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담한 반성이 아주 강한 단엽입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3번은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아주 금계열로 예쁜 또 산반중투 무늬를 화려하게 잘 발현시키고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신화가 한 촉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아주 발전을 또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끝에 약간 갈변 현상 조금 있고요. 더 타들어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전 잎장은 아주 깨끗합니다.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색감이 아주 금계열로 멋진 그런 금계 산반중투 되겠습니다.
네, 3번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리는 가닥수는 세 가닥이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고 무늬가 이렇게 금계 산반중투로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 한쪽에 지금 신화가 한쪽 예쁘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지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종자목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변도 예쁘고 아주 멋진 금계 산반중투입니다. 네, 4번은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황으로 멋지게 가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만져보면 엽성이 단엽성의 그런 까랑까랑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 변도 아주 예쁘고요. 그리고 신화가 한쪽 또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변 자체가 상당히 이렇게 아주 후육질에 엽성이 좋은 그런 입변 산반 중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이 0.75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입변 산반 중투입니다.
눈여겨보십시오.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생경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요. 신화 한쪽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색감이 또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더 빛을 많이 주면서 배양하시면은 황으로 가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한쪽에 지금 신화 한쪽입니다. 신화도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뿌리 굉장히 튼실합니다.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아주 진청에 엽성이 단엽성 같은 그런 입변 산반중투 되겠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네, 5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한 그런 개체고요. 엽이 아주 후육입니다. 단엽 같은 그런 입변 서반입니다. 배골도 상당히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무늬도 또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들어있죠. 변도 아주 예쁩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진 입변 서반이고요. 한쪽에 신화 한쪽 예쁘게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길이는 17.5cm, 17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목 입변 서반입니다. 단엽 같은 그런 입변 서반입니다. 단엽성의 입변 서반 되겠습니다. 멋지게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입변 서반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많고요. 신화 쪽 굵게 이렇게 옆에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서반 무늬도 기부에서부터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옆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이 개체도 배골이 상당히 깊고, 그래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아주 멋진 입변 서반 중투 되겠습니다. 아, 입변 서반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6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아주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아주 예쁘게 또 들어있는 그런 입변 산반이고요. 배골도 깊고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한쪽 밑에 보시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쁘게 또 촉수 늘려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길이는 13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6번은 입변 3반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이렇게 긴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이렇게 두 가닥에서 총 4가닥이고요. 신화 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끝으로 3반 무늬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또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입변 3반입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옆이 굉장히 아주 후육에 멋진 그런 입변 3반 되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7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복륜 무늬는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추세가 상당히 멋진 그런 입변 복륜이고요. 신화촉이 아주 복륜 무늬를 더 또 예쁘게 이렇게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뒤에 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충의 흔적들이 있는데 치료는 다 됐습니다. 감안하고 보시고요. 전진 신화는 아주 깔끔합니다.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신화 촉부터 더 멋지게 배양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길이는 14cm에 폭은 0.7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충의 흔적 때문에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벌브는 튼실합니다. 네, 입변 복륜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새뿌리도 잘 내려가 있고요. 또 신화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종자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엽이 까랑까랑한 그런 입변 복륜 되겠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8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작은 조금 자그마하지만 전 입장의 사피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죠. 종자목 하십시오. 촉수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0cm에 폭이 0.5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입변 사피입니다. 멋지게 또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사피 무늬도 화려하게 발현시켜 보십시오. 네, 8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보시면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여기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죠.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사피 무늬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입변 사피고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단엽성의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전 입장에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아주 진층에 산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옆에 약간의 반점들이 조금 있고요. 크게 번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입장 세 입장은 아주 깔끔하면서 건강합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8cm에 폭이 0.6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아주 산반 무늬가 상당히 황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단엽성의 황산반입니다. 네, 단엽성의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짧지만 4가닥이고요. 종자목 하시기는 괜찮습니다. 옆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산반 무늬 이렇게 아주 진층에 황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죠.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엽성이 굉장히 후육에 까랑까랑합니다. 약간의 반점은 있습니다. 이쪽에. 나머지 전 입장은 아주 깨끗하고요. 멋진 단엽성의 황산반입니다.
네, 10번은 지화자입니다.
복륜소심이 아주 멋진 지화자고요. 복륜소심 중에서는 지화자도 꽃이 아주 대륜에 상당히 멋진 그런 개체지요. 전시회 때 보면 굉장히 화려하면서 아주 멋진 복륜소심입니다. 작은 아주 최상작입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두 개나 있습니다. 길이는 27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아주 멋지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아주 최상작의 지화자입니다.
네,
지화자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요. 전 입장에 이렇게 또 복륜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죠. 지화자는 꽃이 상당히 예쁘죠. 복륜 소심이 예쁜 지화자이고요. 촉수 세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27cm에 폭이 0.9입니다. 굉장히 아주 자기 최상작입니다.
네, 11번.
11번은 입변 산반 복륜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반 복륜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전 입장 이렇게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에 끝에 한 입장만 갈변 현상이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고요. 복륜 무늬도 화려하게 초세도 상당히 멋집니다. 전진 쪽은 이렇게 더 예쁘게 또 무늬가 발현되어 있습니다. 산반으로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고요. 길이는 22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입변 산반복륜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굉장히 전체적으로 산반복륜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초세가 상당히 멋진 그런 입변 산반복륜이고요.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자마가 보자. 여기에 이쪽에 지금 우선에 보이는 건 자마 하나 보여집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전 입장 깨끗합니다.
네, 12번.
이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근데 이 개체는 서반과 산반이 함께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산반도 들어있고 안쪽으로는 또 서반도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은 굉장히 후육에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도 한번 시켜보십시오. 두 촉에 지금 신화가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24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12번.
이거는 입변 산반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신화 쪽 아주 예쁘게 이렇게 뿌리도 내리고 있고요. 골부도 튼실합니다. 조금 까만 부분도 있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두 촉에 지금 신화 한 촉이고요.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산반과 서반이 함께 내재되어 있는 특이한 개체입니다.
13번은 황산반.
입니다. 아주 황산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변도 굉장히 아주 후육질에 깐깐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산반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신화 한쪽 예쁘게 또 이렇게 산반 무늬를 잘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지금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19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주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은 힘 있는 아주 후육에 예쁜 황산반 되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황산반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신화 한쪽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산반 아주 황산반으로 예쁘게 무늬가 발현되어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2차로 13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최대한 빨리 또 답변 드리겠고요. 저녁도 편안하게 시간 보내시고 내일 아침 7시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